SBS 필과 에스비에스 M에서 방송되는 더 트롯쇼 백이십팔 회가 오늘 밤 여덟 시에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뜨거운 경쟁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회에서는 박서진, 손태진, 이찬원이 우승 트로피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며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 위 후보로는 박서진의 좋은 팁, 손태진의 가면, 그리고 이찬원의 가면이 선정되었습니다. 박서진의 좋은 팁은 발매 후부터 꾸준히 사랑을 받아온 곡으로 특유의 멜로디와 탁월한 가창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가면은 따뜻한 감성과 깊이 있는 목소리로 청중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일 위 후보에 올랐고, 이찬원의 가면 역시 감동적인 가사와 독특한 음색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의 가면은 발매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일 위 후보에 오른 만큼 팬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팬덤 선샤인은 그를 위해 열띤 투표와 응원을 이어가며 이번 트로피를 거머쥐기 위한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손태진이 짧은 시간 안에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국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합이 더욱 흥미로워지고 있습니다. 음악계의 전문가들 또한 오늘 밤 손태진이 이찬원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고 있으며, 현재 손태진이 투표수에서 앞서가고 있다는 점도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 시작까지 몇 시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과연 손태진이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이번 더 트롯쇼의 우승자가 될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됩니다. 방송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팬들의 기대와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팬덤 선샤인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 투표 상황을 공유하며 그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가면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준 만큼 오늘 밤 꼭 트로피를 거머쥐길 바란다 는 메시지를 남기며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생방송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문가들과 대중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독보적인 보컬과 진심 어린 표현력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청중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를 다시금 입증해 주었습니다. 방송 후 최종 발표와 함께 누가 이번 더 트롯쇼의 영광스러운 트로피를 차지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절정에 달하고 있는 가운데 손태진이 그의 진정성 넘치는 무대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밤 여덟 시 과연 손태진이 팬들과 함께 한 모든 노력의 결실을 맺고 트로피를 차지하게 될지, 그리고 그 순간 그의 반응은 어떨지 많은 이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